뼈대부터 세워요?
이거?
네.
어.
어, 매딩용이 꽤 큰데, 형?
이백팔십.
어?
이 미터 팔십.
이 미터 팔십?
장사. 백컨트리 제품.
음, 비에 약하지 않아, 형? 이거?
아니, 아니, 전혀.
안 약해?
어. 월남이 선물해준.
아, 그래요?
어. 내가 이거 하나 사다 달라고 그랬더니 자기가 그냥 선물을 하겠대.
아, 어, 오.
클립이 있어서.
앞뒤가 있을 것 같은데? 어디가?
아니, 이게 앞뒤 창이 다 열리기 때문에
이- 아, 가운데다 그러고 폴대를 세우는 건가, 이게?
폴대가 X자로.
아, 지금 안 하고?
아니. 응.
나중에 하는 거야?
낀 다음에.
안에서?
예.
아,
걸고. 위에를 걸고. 그냥 끼우면 되는 거네. 응.
네, 네 군데에 이걸 끼면 됩니다, 된답니다.
응.
그 다음에 밑에.
밑에 여기
아, 거기다, 음, 거기다 넣어?
주머니에 폴대를 넣는.
어, 폴대를 안에서,
음. 천정이 이렇게 위로 서게끔
어,
이걸 껴주는 거죠.
지금 현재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들어와서.
이렇게 해서 들어와서 어떻게
음. 여기를
그쪽부터 껴요, 형.
이, 여기 보면 이쪽에 여기 구멍이 있어가지고 이 체결을 하고 그다음에 아, 잠깐 잠깐만요.
어. 여기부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잠깐만요. 이거 전에 잠깐만 잠깐만.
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끼는 건가?
어, 가운데 이거를 먼저 껴줘.
폴대를?
여기, 어.
아, 다시 빼야 되겠네. 아, 가운데 여기를. 아, 여기 껴야 되네.
여기 여기.
여기에. 어. 어, 낀 다음에. 야, 이거 단체로 괜찮겠는데요?
음.
그죠? 여러 명이서.
여러 명 쓰기 좋지. 이게, 이게 이사공이 있고 이팔공이 있었는데, 어.
어, 이게 이팔공이에요? 그래서?
근데 삼이공이 또 나왔어.
큰 거네. 어, 삼이공이 더 큰 거?
이 미터 육십짜리. 어.
아, 이쪽은 형 이걸로 마무리가 끝나네, 그냥.
어, 그걸로 끝.
그걸로 끝나는 거야.
그리고 여기다가 구멍에 넣어주고, 요거 당겨주고,
그러니까는 이쪽에만, 어, 걸어주면, 어,
그리고 요거는 이제 클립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런 식으로.
어. 양쪽 다 하는 거야?
음, X자로.
X자로? 아, 어.
그래야지 평평하게 되니까.
응.
이건 닫아야 되겠다, 비 와서.
응.
그죠?
그냥 하면 되고.
아, 환기구.
응.
하나 더. 이것도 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것도? 이건 끼는 방식, 이것도 끼는 거야?
껴야지. 똑같이. 응.
아닌데요?
맞아, 맞아.
맞나?
응.
근데 그걸 먼저 했었어야 되네, 형.
어?
들어가긴 하겠지?
아니야, 아니야. 들어가.
어, 이쪽에서 넣으면 되겠네.
왜냐면 저 텐션을 좀 늘리면 되니까.
응. 쳐, 한 번만 쳐보면 뭐 금방 치겠네.
응.
응. 다가
어, 그리고
그 안으로 들어가는 거라서 그걸 먼저 했었어야 되는데. 어, 어, 어.
잘 들어가서
들어가네. 아, 항상 이쪽은 막혀 있네. 한쪽은. 이쪽은 그냥 그렇게 끼면 되고. 또 요게 독특하네. 요게 독특해요.
이 클립이
어. 이렇게 해서 넣어서, 어.
낀 다음에 그냥 이렇게 꼬는 거.
어, 요게 독특하네. 딴 거보다.
응.
그죠?
근데 요즘에 이렇게들 많이 나오더라고.
아, 그래. 끝!
어, 완성.
끝. 어, 어,
바람 안 불면 pack down 안 해도 자기가 자립을 하니까.
어. 근데 이게 이 바람이 이쪽으로 확 들어와서 확 날아갈 수도 있겠다, 형.
그렇지.
어, 방수 잘 돼요.
위가 위로 이렇게 올라가니까 물이 잘 흘러내리죠.
어, 어. 사각인데도.
예.
사각이 보통 물이 고이는데, 이거는, 어,
예. 이건 이제 안에 폴대가 X자로 천정을 올려주니까 물이 잘 흘러내려.
어, 어,
이사공은 이거보다 좀 작은데, 예.
어, 이사공은, 그건 둘이 갈 때 좋겠네.
둘이 갈 때 너무 좋아.
이팔공.
예.
이팔공도 한 다섯, 여섯 명.
이건, 이것도 한
삼이공은 한 열 명 되겠는데?
열 명까지 가능하지.
어, 어,
이거보다 사십 센티미터가 더 큰 거니까, 이만큼은.
어.
오륙십만 원대?
오,
삼이공이 지금 한 육십 몇만 원인가 보니까.
어, 괜찮네요. 내부 한번 보겠습니다. 제품은 백컨트리 제품이고요. 어디 보자. 오, 야, 빗소리 끝내줘, 형.
어?
빗소리 끝내줘.
그러니까.
야, 어, 이거 만들면 다 팔리겠네.
이게 요즘에 재고가 딸려가지고 구하기가 힘들어요.
어. 눈은, 눈은 조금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긴 하겠지만, 비는 뭐 전혀 문제 없네요. 예. 공간이 이렇게 큽니다. 예. 끝은 머리가 단다, 이렇게. 그지?
그렇죠.
이쪽 안쪽은 괜찮은데, 이쪽 끝은 조금 공간이 조금 죽어 있습니다.
어, 어.
예, 이쪽으로는 뭐, 이 정도면 뭐, 충분하죠, 뭐.
곡선이 있으니까. 어.
내수압 좋아요. 이거는 어디 거예요? 이것도 백 미니멀 웍스 거.
미니멀 웍스.
요번에 사신 거예요?
예.
어. 몇 인용? 이 인용?
삼 인용.
삼 인용. 꽤 큰 거네, 그러면.
예. 이번에 재고가 좀 싸게 나온 게 있길래,
볼 때는 뭐, 뭐예요? 알루미늄이에요? 뭐예요?
이게 저기 그 동양, 동양 알루미늄인가?
일반 재질인 것 같기도 하고.
디이씨 고 재질.
어.
이제 X자형으로 해서
긴 폴대 두 개하고 짧은 거 하나.
짧은 폴대 하나, 천정 지중.
어, 총 세 개입니다. 어, 엇갈리게 요렇게 하나 들어가고 요렇게 하나 들어가고.
음.
색상은
엄, 빨간색.
빨간색. 오. 이렇게 껴주면, 네, 이렇게. 어,
삼 인용이라 좀 사이즈가 크죠?
어, 생각보다 크네.
음.
삼 인용이라서.
그리고
오, 너무 큰데? 네 명도 자겠다, 형. 어?
넓죠?
일자로 누우면 일, 어, 네 명도 자겠어. 그럼 걔는 어디다 하는 거야?
여기 안으로,
어, 안으로?
어, 안으로.
저 끝으로 넣어요?
그렇지. 안쪽에.
오. 안에서 하는 거야?
손.
구멍이 있으니까 이게,
어, 구멍이 있어요?
어, 빼지면 다시
그래서, 아, 밖으로 나가요? 아예? 어, 네, 그 다음에,
밖으로 나가서 요 저쪽 여유 있는 스킨에 꽂게 돼 있는 거지, 이렇게.
어, 어, 저쪽에서 밀고, 어, 여기 걸었습니다.
저쪽도. 어.
그리고,
그리고 당겨서
어, 어, 끝.
걸면 끝.
이렇게. 음. 아, 여기, 이, 일 인용이나 이 인용 차야 되겠다. 이 지금 백컨트리 요 쉘터에다는.
그렇지.
그죠? 삼 인용이라서 좀 공간이, 그래도 뭐 여기에 테이블 놓고 충분히 먹을 수 있는 공간은 나오는데, 예.
어. 어. 이렇게 하면 뭐 비 와도 뭐 까딱 없지.
어, 좋습니다. 오,
안에
완전히 열리나요? 어, 완전히 열리네. 전면부가. 오,
하고 안에 천정에 뭐 놓을 수 있게 물건들 놓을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고,
어, 어. 요거는 가격대가 어느 정도예요?
이게 한 오십만 원대 됐던 걸로 내가, 예.
오십만 원대. 어. 근데 비가 오면 여기에 조금, 아, 좀 고일 수도 있을까? 비가 많이 오면. 안 고일까? 흘러내릴까?
이게 이제 곡선으로 돼 있으니까 흘러내리지.
음, 음, 그러네. 어.